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음, 이제 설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일월 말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이 겨울 추운데 잘 버티시고 곧 봄이 옵니다. 자, 오늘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대운의 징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대운의 징조가 어떻게 나타날 것이며 그 대운의 결과는 음, 어떻게 좋게 결말이 날지 한번 알아봅니다. 자, 네 개의 그림 타로 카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추고 그 다음에 번호를 바로 공개할게요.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대운의 징조에 대해서 그리고 그 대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네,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대운이 나타날 건데요. 그 전에 그 징조부터 한번 알아봅니다. 오, Five of Sword 카드예요. 그리고 Nine of Coins 카드네요. 자, 일단 칼 카드가 다섯, 칼 다섯 개의 카드, 그리고 그 칼을 잡고 있는 사람, 예, 쌍칼이네요. 그리고 세 개를 대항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떤 기술력이 좀 늘어난다라는 게 있겠죠. 좀 능수능란해진다라는 것도 있고요. 또한 이 칼이라는 건 여러분들 타로 카드에서 어, 좀 무서워하시는데, 사실 이 검이라는 거는 공기의 기운이에요. 우리 점성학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공기라는 거는 어떤 배움, 그리고 혁신, 그리고 연구 개발, 음, 뭔가 또 새로 시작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요. 사람과의 소통, 새로운 사람과의 소통도 의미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카드는 자, 마지막에 말씀드린 그 사람들과의 소통, 새로운 사람과의 소통, 그럼 예전 사람들과의 단절, 이런 것도 의미를 하는 거죠. 그 인간관계가 조금 바뀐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인간관계 바뀌는 과정이 여러분들 쉽지만은 않죠. 왜냐하면 내가 일하는 공간, 음, 또 일하는 장, 뭐 장소, 공간, 시간, 뭐 어떤 그런 사람들과의 변화 생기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누군가와는 끊어야 되는 거고, 누군가와는 이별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의던 타의던 어떤 인간관계의 변화, 그로 인해서 약간의 상실감, 하지만 거기서 오는 새로운 기대감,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기술력의 향상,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자, 그리고 내가 대항해야 될 어떤 일들, 이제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다. 그런 것들을 처리하고 나면 대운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운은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이런 재물운으로 나타나는 거죠. Nine of Coins 카드예요. 이 엽전 동전 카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에서 재물 카드를 의미하죠. 음, 누가 봐도 그렇죠. 그래서 인간관계의 변화, 어떤 일의 다변함, 다이나믹함, 음, 누군가와의 갈등, 내 내적 갈등도 되는 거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나중에 대운의 결과는 이렇게 재물운으로 온다라는 즐거움이 있네요. 예. 또 하나 봅니다. 역시나 이 데스 카드로 나타났고, 데스는 생사 이런 걸 의미하죠. 또 칼카드, Ten of Sword, 그리고 Ace of Staves. 자, 해석을 해보면은요, 데스라는 거는 반드시 끝내야 될 관계, 끝내야 될 일은 끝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직을 한다라고 봤을 때는 이제 마무리 잘 하고 미련 갖지 않고 새로운 곳으로 출발한다. 새로운 출발한다. 새 출발한다. 예를 들어서 이성운이다 그러면은 어, 사귀었는데 뭔가 좀 싸움도 잦고 또 이제 좀 서로 간에 어떤, 음, 사랑도 좀 없는 것 같고 <laughs> 이럴 때는 애정운에서는 그냥 끝내고 새로운 애정을 여, 어, 새로운 연인을 만나는 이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Ten of Sword, 내가 이런 과정을 나 혼자서 이렇게 좀 힘들게 거쳤는데 누군가 나에게 좀 도움도 줄 수 있다라는 그림입니다. 어떤 귀인이 나한테 그 방법을 가르쳐 주거나, 어, 그리고 내가 좀 더 성숙해진다라는 것. 그래서 대운의 결과는 이런 재물운과 그리고, 음, 완벽하게 내가 그것에 대해서 미련을 가지지 않는, 돈을 벌어도 돈으로만 행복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든 무엇이든 과거의 미련을 버리고 새 출발할 수 있는 어떤 즐거움과 기대감, 이런 것이 대운이 되겠습니다. Ace of Staves에서 이렇게 혼자 뚜벅뚜벅 걸어가는 모습, 굉장히 이제는 기대감을 가지는 대운입니다. 어쨌든 내가 가진 이 획득한 재물로 인해서 또한 새로운 출발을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거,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겁니다. 마지막 카드 뽑아봅니다. 장성살이래요. 자, 장성살이라는 거는 내가 중심에 있다라는 것이고요. 음, 자신 있게 헤쳐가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뭔가 반성할 거 있으면은 반성하고 깔끔하게 인정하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귀인과 이렇게 재물운으로 귀결되는 여러분들의 대운과 그 징조였습니다. 네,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네, 홍란이라는 카드, 공작새, 아주 멋진 그림을 골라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대운의 징조와 그 대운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요즘 많이 힘드신 분들 많잖아요. 경제적이든 뭐 어떤 여러 가지 세계 정세도 좀 불안하고 그렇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긍정의 효과가 나타났으면 좋겠는데요. Knight of Coins 카드고요. 그리고 Four of Sword, 그 다음에 Four of Staves. 자, 일단은 하나씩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Knight of Coins, 기사, 동전. 동전이라는 건 재물. 여러분들의 대운의 징조에 있어서는 어? 서서히 서서히 뭔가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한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회사 생활하고 돈 버는 것이 이제 재밌다, 보람있다, 이제 안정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Page of Coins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처음 만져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진 거예요. 내가 돈을 쓰고 돈을 벌고 하는 데 대한 노련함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스킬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대운의 조짐, 징조에 있어서는 어떤 사람이 나한테 또 투자 제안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동업 제안, 그리고 같이 무언가 협업 제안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했는데 조금 수익이 안 났다라면 다시 그 그래프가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Four of Sword 카드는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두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군인입니다. 그리고 칼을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집, 여러분들의 사무실, 어느 공간이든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 마음의 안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씩 익숙해지고 안정이 된다. 그리고 나의 이 활동에 뭔가 좀 지켜주는 보디가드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곧 대운이 닥친다라는 것이죠. 대운이라는 거는 정말 큰 운으로서 음, 사주에서 얘기하는 그 십 년에 한 번씩 오는 반복되는 운 그거 말고요. 정말 큰 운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음, 자, 대운이라는 것은 나의 만족이죠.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런 관적인 요소, 재적인 요소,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완성이죠. 여러분들의 꿈, 이상을 현실화시켜주는 것이 대운입니다. 그래서 Four of Staves 카드로 나타났네요. 이 노련함의 끝이죠. 어떤 할아버지가 이 막대기를 완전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 내가 어떤 그 공간에서 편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 음, 편하게 일하기 때문에 일의 능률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거는 또 집 카드도 의미하거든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뭔가 조금 소소하게라도 하나씩 하나씩 좋은 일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자식이 있다 그러면은 뭔가 좀, 어, 새로운 가족을 맞이한다 뭐 이런 거, 며느리, 사위, 예, 이런 이야기도 되겠죠. 혹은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뭔가 좀 하나 기쁜 일이 있다, 우리 자식이 뭔가 좀 과 대표를 한다, 어? 어, 학생 회장 선거에 나갔다, 아니면은 모두 에이플을 밟고 왔다, 장학금을 받는다, 이런 일들, 가정에서의 즐거운 경사가 늘어나는 대운이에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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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징조로 나타나다가 한 방에 아주 크게 나타날 것 같은 그 카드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겐 안정이네요. 안정감. 저는 그래요. 가장 인간이, 예, 안정감을 가져야지만 일도 잘 되고 또 얼굴 표정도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음, 마지막 카드 뽑아봅니다.
정묘네요. 정묘 해가지고 어, 이것은 편인을 의미하죠. 편인이라는 건 내가 집을 얻어도 어, 정말 얻고 싶은 집을 얻는 거고, 남들과는 다른 그런 집을 짓는 거고, 또 내가 잘하는 거, 여태까지 배웠던 거 아니면 최근에 배웠던 거 이런 것들을 뭔가 결과물로 잘 나타낼 수 있는 거, 그리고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고 기술 습득하는 데 좋은 것, 그리고 취미 생활을 가지면서 나의 인생을 더, 어, 뭔가 좀 부풀게 확장시켜서 이렇게 아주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들이 요즘 힘들었다면 이제는 바로 좀 좋은 일들이 생겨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힘든 만큼 그 나중에 이 대운은 더 아주 값지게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 대운의 징조, 그리고 대운의 그, 어, 효과, 결과 이런 것들을 알아봅니다. 삼 번 카드를 골라주셨습니다. Death Strength 카드입니다. 자, 데스 카드라는 거는 죽음이라는 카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 죽음이라는 카드가 모든 게 다 끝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뭐 말 그대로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죽음이라는 거고 무언가가 다 끝난다라는 건데, 그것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일이 있다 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좀 끝낼 수 있다, 끝날 조짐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누군가와의 이별, 인간관계의 결말, 끝난다. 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이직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 회사와 완전히 끝나서 새로운 회사로 갈 수 있다. 무언가 이 대운의 징조, 대운의 징조는 어떤 걸 하나 완벽하게 끝낼 수 있다라는 그 느낌이 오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에게 대운이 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직업이 바뀐다. 내 주변 사람들이 바뀐다. 나의 생활 습관이 바뀐다. 내가 어떤 새로운 것을 한다. 아니면 내가 담배, 술을 끊는다. 음, 마음을 아주 단호하게 먹는다라는 것.
자, 뭐 여담이지만 여러분들 뭐 환생이라든지 음, 이런 것들을 믿으시나요? 불교에서는 환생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영혼이 사십구 일 동안 새로운 육체를, 육신을 찾아간다라고 하는데 어떤 기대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좋은 걸 끝내고 이제 좋은 곳으로 찾아갈 수 있는 기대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대운의 징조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건강해진다라든지 이 스트렝스 카드잖아요. 내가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음, 자신감이 있다. 그리고 이 호랑이를 타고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힘이 생긴다. 누군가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동수가 있다라는 것. 그 이동의 활기참이 보이는 카드입니다. 역마살이다, 뭐 백호살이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런 일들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에게 대운이 온다. 대운은 누구에게나 공히, 어, 여러분들이 꿈꾸던 것들을 이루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의미하거든요. 그 다음에 Ace of Coins, 의외의 뭐 보너스가 생긴다, 돈이 생긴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잉여 재산으로 무언가를 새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짐, 그런 징조가 있습니다. 내가 가진 돈, 약간의 그 투자했던 것들에 대한 뭐 이자, 음, 이런 것들을 맛볼 수 있다라는 그 대운 충분히 나타나는 카드들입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 카드로 뽑아볼게요. 음, 기해이고요. 그 다음에 을사입니다. 역시나 을사, 이거 먼저 보세요. 이 빨간 카드 탁 보면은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끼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 여러분들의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다. 내가 무대에 선다. 사람들한테 자꾸 뭔가 나설 일이 있다. 설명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취미생활 이런 것들을 즐기면서 오히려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모습, 이런 것들을 자꾸 이제 생활이 바뀌어가면서 여러분들은 대운이 오게 되는 것이고요. 기해 역시 이 카드와는 좀 반대되는 그림도 있고 또 같은 이 여성이 있는데요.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재물운이 온다라는 것이에요. 기해일주 혹시 계신가요? 아니면 기해 이래가지고 음, 우리 오십구 년생 분들도 기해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천십구 년이 기해년이었죠. 그때 어떤 일을 시작했거나 어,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있었다 하는 분들은 더더욱이 대운의 징조가 보입니다. 재물 운이 늘어나는 거고요. 또 역시나 기해라는 이 글자 자체가 돈을 움직인다라는 글자예요. 예, 돈이 움직인다라는 영. 여러분들이 직접 움직일 수도 있고 돈이 또 움직이는 유동적으로 그 돈의 역마살도 되는 거죠. 돈의 활용이 잘 된다는 그런 대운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그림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멋진 이 용, 음, 용 같은 그 어떤 가상의 동물 같아요. 음. 자, 여러분들의 대운의 징조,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어, 대운이 이제 올 것이다. 예를 들어서 뭐 여진이 일어나면 강진이 온다 뭐 그러잖아요. 뭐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자, Ace of Cups, Queen of Coins, 오, Nine of Coins. 여러분들의 대운의 결과는 분명히 이 재물운으로 올라갈 것이다. 자, 현대사회에서 이 재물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아, 어, 굉장히 민감합니다. 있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물건도 있고 또 누구를 도와줄 수도 있는 것이고 내가 여행 갈 수 있고 취미 활동할 수 있고 등등. 자, 그런 것들로 귀결이 된다라는 거, 결론이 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단 Ace of Cups 카드라는 것인데요. 일단 어, 마음 먹은 것을 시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시작한다 그러면 음, 뭐 타로 명리 이런 걸 배운다. 그럼 난, 아, 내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는 어, 나 그 유튜버보다 더 잘할 것 같아 라는 이런 생각들, 생각에만 그쳤었던 것을 실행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대운으로 갈 수 있다. 그리고 그 조짐이 뭐냐면은, 음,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계획표를 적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동그라미 치면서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대운으로 가는 모습인데요. 너무나도 극명하게 이것은 재물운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 생각했던 것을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이 에이스로 나타났고 컵으로 나타났잖아요. 컵은 음, 주로 공부도 되는 것이고 또 감성적인 부분들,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다. 예를 들어서 어, 공부 그리고 시-, 뭐 심리 상담, 타로, 명리, 공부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컵이라는 거는 또 어떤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도 돼요. 감정을 교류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감정 교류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대운의 조짐이 있다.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정말 어, 이 사람을 내가 왜 이제야 만났을까? 그것이 연인이 되었던, 이성이 되었던, 아니면 나의 곧 배우자가 되던, 아니면 정말 죽을 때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나와의 감정 교류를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순간 여러분들에겐 대운의 징조가 크게 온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팔자 카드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어우, 천을귀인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천을귀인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더더욱이 이렇게 대운으로 나타날 것이다. 천을귀인은 그렇습니다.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어, 내가 정말 뭐 불의의 사고를 당했는데 어, 나는 몸이 별로 다치지 않았고 어, 중요한 어떤 그런 신체 부위는 다치지 않았고 생명에 뭐 지장 없고 뭐 이런 것들도 천을귀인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 어떤 대운의 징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약간의 시련은 조금씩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시련을 이겨내면 엄청난 그 보상이 온다는 것이 천을귀인, 귀인 중에 귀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인이고요. 그 다음에 육해살입니다. 자, 육해살이라는 거는 좀 유의해야 될 점도 나타난 거죠. 분명히 어떤 사람과의 이별 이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과 음, 한테 어, 내가 배신을 당했다, 배반을 당했다, 정말 그런 줄 몰랐는데 나한테 좀 못했던 사람들 있죠. 나쁘게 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마저 내가 이해하게 되고 그냥 과거로 그냥 묻어버리게 되는 이런 것들. 그리고 인간관계가 바뀐다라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육해살이라는 거는 약간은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으니, 약간은 시련이 올 수 있으니 그런 것들을 잘 참아 넘겨주시길 바랍니다. 갑인이라는 글자는요, 역시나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친구가 있다. 그리고 형제, 자매, 동료의 도움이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로 정리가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 천을귀인과 이 coins, 펜타클 카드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음, 적어도 재물운은 상승한다는, 음, 반드시 상승한다는 그런 결과입니다. 자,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